이렇게 집에 이렇게.
주소도 불러줘야 하나?
에?
주소?
아이, 전화번호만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알았어. 해봐. 나 나오게.
영상 나오냐?
나오는 대로 내가
수박 농사 참 잘 됐네요. 이거 수박 불가사리 영양제 썼을 때가 안 썼을 때고 차이점 좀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내가 이제 경험담을 내가 말씀드릴게요. 기왕에 농사 짓는 거 여러분들이 농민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게 수박이 현재 이 전체 밭이 약 800평이 돼요. 800평이 되는데 평당 두 줄을 두서 1600개가 이런 상따마로 해서 9kg에서 12kg 하니 이런 수박따마가 여기가 355 5차분이 들어있어요. 지금 1600개를 심어서 800평에. 그런데 지금 현재 금년도 시가로 따지면 이게 섣불리 이제 시골 돈이 이게 1500돈이라는 돈이 적은 돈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불가사리를 써서 여기가 지금 5차분이 들어있는데 이 전체 800평에 1600주에 주당 하나씩 저 300통씩 용달로 실어서 355에서 5차분이 더 들어있어요. 이 지금 수박밭에. 출하는 이제 말복대 할 예정이고, 그래서 불가사리 영양제를 쓴 뒤로 무슨 차이점이 있냐면, 지금 그전에는 제가 수박농사를 수년 해봤지만 이 12마디나 13마디를 수박을 이렇게 쭉 놔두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후에 열린 다마가 그렇게 작황이 좋아요. 그래서 차도 못 들고 밀바로 작업을 해야 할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원 기존의 수박을 출하한 뒤에 이 후에로 쭉 열은 것이 이 초세가 좋아서 엄청 뒷다마가 또 많이 열렸어요. 그래서 금년에는 다른 해보다도 이 불가사리 액비 쓴 뒤로 이런 후따마를 보셔봐. 이 후따마가 이렇게 좋게 맺어요. 지금 이렇게 비껴지는 거예요. 여기가 본 다마가 쭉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 후따마가 이렇게 좋게 맺어요. <clears throat> 이게 후따마거든요. 그래서 작업상 차도 못 들게 해서 작업상 어렵더라도 사람으로 인력으로 인품으로 작업을 예정이에요 지금. 그래서 금년에는 물론 지금 말복이 곧 돌아오는만 세매에서도 좋고 또 후따마로도 참 수익성이 이렇게 불가사리 액비를 쓰면 좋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약간의 물론 노력도 해야 돼요. 탄저병약도 해야지만 전에 불가사리를 그 액비를 안 썼을 때와 지금은 넝쿨 보다시피 누렁잎 하나가 없고 이 수박나무 자체가 초세가 너무 좋아서 제일로 기분이 좋았던 점은 풋다마가 이렇게 또 훌륭하게 맺었다는 거. 그리고 여기를 끝나고 이 쪽파밭을 내가 일부 짓고 있는데 거기 가서 인터뷰를 또 해드릴게요.
갑시다.